아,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아, 프랑스 명시 해설 최기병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어, 프랑스의 초현실주의 시인 폴 엘뤼아르의 사랑하는 여인이라는 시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폴 엘뤼아르, L'amoureuse. 아, 엘뤼아르는 파리 북쪽 생드니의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났습니다. 폐결핵으로 학업을 중단하고 스위스 다보스에서 요양하며 청소년기를 보냈습니다. 천구백십일 년에서 십삼 년까지 요양소에 있을 때 보들레르, 아폴리네르 등 프랑스 시인과 미국 시인 휘트먼 시의 자극을 받아서 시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초기에는 다다이즘 운동에 참여했고 그 후에 이제 앙드레 브르통이나 루이 아라곤 등과 함께 초현실주의 운동에 적극적으로 어, 참여해서 활동했습니다. 그리고 스페인 내란 뒤에는 초현실주의 실험을 그만두고 천구백사십 년 이 차 세계대전이 일어났을 때 사랑과 꿈의 시인이었던 엘뤼아르는 조국, 자유와 조국을 위한 투사가 됩니다. 이때 쓴 그 유명한 시가 이제 자유라는 시죠. 자유. 그리고 엘뤼아르가 <clears throat> 이 차 세계대전 당시 그 레지스탕스 운동을 전개하면서 쓴 자유라는 시로 세계적인 명성을 얻게 되죠. 이 시는 이제 그 유럽 전역에 번역이 되고, 어, 마치 그, 에, 레지스탕스 운동의 어떤 그 희망의 메시지, 네, 이런 걸로 이제 여겨져 갖고 뭐 라디오 낙하산 등을 통해서 아주 폭넓게 배포된 그런 작품이죠. 이 시는 이제 너무 많이 알려져 있고, 그래서 뭐 번역된 것도 많고, 그래서 여기서는 다루지 않겠습니다. <clears throat> 음. 네. 폴 엘뤼아르. 오늘 함께 보려는 이 사랑한 여인이라는 이 시는 그 저항운동에 참여하기 전에 쓴 초현실주의 작품 중에 하나입니다. 네. 초현실주의 작품은 어, 그것은 어떤 합리적인 이성이나 아, 어떤 기존의 그 윤리 이런 거로부터 많이 벗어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초현실주의 운동은 무엇보다도 그 자유 그리고 꿈과 무의식의 세계를 추구하는 그런 운동이죠. 그래서 합리적으로 이렇게 시를 이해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또, 또 그럴 필요도 없고, 뭐 초현실주의 작품을 처음 대하는 독자들은 굉장히 난감하죠. 무슨 얘기인가, 무슨 소리인가. 근데 그냥 에, 이성의 그런 토대를 넘어서서 벗어나서 어떤 합리적인 그런 세계를 떠나서 마치 우리가 꿈속에서는 자유롭게 시공을 넘어설 수 있듯이 그렇게 받아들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시에 이제 그녀는 그냥 이렇게 나오는데, 그녀, 여기 여자 주인공 그녀는 엘뤼아르가 사랑했던 러시아 태생의 갈라라는 여인으로 이렇게 추정됩니다.
엘뤼아르가 천구백십칠 년 러시아 태생의 갈라라는 여인과 결혼하지만 이 갈라라는 여인은 음, 초현실주의 화가 우리가 잘 아는 그 살바도르 달리를 사랑하게 되었고 엘뤼아르를 떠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시는 그 사랑하는 여인이 아, 자신을 떠난 뒤에도 끊임없이 그녀에 대한 환영에 시달리는 그 시인의 모습을 볼 수 있죠. 시를 보면. <clears throat> 자, 그럼 이제 시를 보도록 하죠. 아, 우선 한번 읽죠. 사랑하는 여인, 폴 엘뤼아르. 그녀는 내 눈꺼풀 위에 서 있고 그녀의 머리카락은 내 머리카락 속에 있으며 그녀의 손 모양은 내 손과 같고 그녀의 눈은 내 눈과 같은 색깔이다. 그녀는 나의 그림자 속으로 사라져버렸다. 돌멩이 하나가 그늘 속으로 사라져버렸다. 그녀는 언제나 눈을 뜨고 있어 나를 잠 못 이루게 한다. 그녀의 꿈은 환한 빛 속에서도 태양마저 증발시키고 나를 웃게 하고 울게 하고 또 웃게 하며 할 말이 없어도 말을 한다. 이렇게 좀 난해하죠. 음. 아, 자, 우선 그 원문하고 좀 대조해 봅시다. 아, 그녀는 내 눈꺼풀 위에 서 있고, Elle est debout sur mes paupières. Debout가 이제 서 있다는 얘기고, paupières가 이제 눈썹인데, 그녀는 나의 눈썹 위에 서 있다. 아니, 무슨 말일까? 아, 줄을 조금 봅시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일 년에서 그녀는 내 눈꺼풀에 서 있고, 이 말은 음, 꼭 이렇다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우리가 해석할 수도 있죠. 사랑하는 여인은 떠났지만 그녀에 대한 기억은 지워지지 않죠. 그래서 잠을 자기 위해 눈을 감아도 그녀의 환영이 사라지지 않고 계속 아른거리는 거죠.
그러니까 보는 것을 막아줘야 할 눈꺼풀이 시인의 내면의 환영을 비춰주는 스크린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녀는 내 눈꺼풀에 늘 이렇게 서 있는 거죠. 내 생각으로부터 떠나지 않는 거죠. <clears throat> 다시 이연으로 봅시다. <clears throat> 그녀의 머리카락은 내 머리카락 속에 있습니다. Et ses cheveux sont dans les miens. Cheveux가 이제 머리카락인데, 이게, 에, miens이란 말은 이제 에, 소유 대명사인데, 에, 그러니까 나의 것 이렇게 되죠. 나의 것이면 나의 머리카락을 말하는 거지만 내 머리카락 속에 있다. 어, 이거는 음, 그러니까 그 머리카락이 다시 돌아와서 머리카락이 그녀의 머리카락이 내 머리카락 속에 있다. 그러니까 혼연일체가 된 그러한 모습으로 어, 어, 이제 그녀와 내가 하나가 되는 음, 그런 표현으로다가 우리가 아, 이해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아, 여기서 뭐 이 시를 해석하는데 그 정답은 없죠. 정답은 없고 누구나 자유롭게 다 아, 자기 생각대로 이제 해석 가능한데, 그래서 그렇게 받아들이면 조금 더 어, 이해가 편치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어, 사랑하는 두 연인이 예? 혼연일체가 된 그런 모습으로다가 그 다음도 계속 마찬가지죠. 그녀의 손 모양은 내 손과 같고 그녀의 눈은 내 눈과 같은 색깔이다. Elle a la forme de mes mains. Main이 손인데 그녀는 내 손과 같은 모양을 갖고 있다. Forme, 모양. 또 Elle a la couleur de mes yeux. 예, mes yeux, 내 눈인데 couleur은 이제 색깔. 그녀는 내 눈의 그 색깔을 갖고 있다. 그러니까 내 눈과 같은 색깔을 갖고 있다.
그 다음에 그녀는 나의 그림자 속으로 사라져버렸다. Elle s'engloutit dans mon ombre. 돌멩이 하나가 하늘 속으로 사라져버렸다. Comme une pierre sur le ciel. 에, 이제 원래 engloutir를 뭐 어, 삼키다 아, 이런 뜻인데, 그러니까 s'engloutir 대명동사가 되었고, 그래서 삼켜졌다. 그래서 음, 사라져 버렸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러니까 내 그림자 속으로 사라져 버렸다. 마치 그 혼연일체의 그런 정점에서 존재 자체가 아, 소멸되는 그런 느낌을 좀 주는 것 같죠. 마치 comme 뭐뭐처럼, 마치 뭐뭐인 것처럼 une pierre sur le ciel. 그러니까 une pierre가 s'engloutit sur le ciel 이런 말이죠. 마치 돌멩이 하나가 하늘 속으로 사라져버리듯이. 아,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연으로 가서 그녀는 언제나 눈을 뜨고 있어 나를 잠 못 이루게 한다. Elle a toujours les yeux ouverts. Les yeux ouverts. 뜬 눈. 직역하면 그녀는 항상 뜬 눈을 가지고 있다. 항상 눈을 뜨고 있다. Et ne me laisse pas dormir. 그 laisser는 뭐뭐하게 아, 하다는 그 사역동사예요. 그러니까 그녀는 나를 잠들게 내버려두지 않는다. Dormir, 잠자다. 늘 눈을 뜨고 있으니까 내가 잠을 잘 수가 없다. 그런 얘기죠. 아, 그녀의 꿈은 환한 빛 속에서도 태양마저 증발시키고, Ses rêves en pleine lumière, rêve가 이제 꿈인데, 그녀의 꿈은 음. En pleine lumière, lumière가 빛, 그러니까 pleine, 가득 찬 이런 뜻인데, 그래서 환한 빛 속에서도 font s'évaporer le soleil. 이때 font도 역시 사역동사예요. 그러니까 faire 동사인데, 네, 꿈은 그 soleil, 태양마저도 s'évaporer, 증발시키게 한다. 이것도 줄을 좀 달았는데, 음, 에, 그녀의 꿈은 환한 빛 속에서도 태양마저 증발시킨다. 햇빛보다 더 찬란했던 지난날의 행복했던 순간들을 지금 상기하는 거죠. 사랑하는 연인과 함께 꾸는 꿈은 아무리 황당할지라도 태양, 그러니까 현실, 예, 현실보다 더 찬란하고 황당하다. 그러니까 태양마저도 다 날려버려요. 그 정도다가 아, 강력한 거죠. 네. 비록 황당하긴 하지만, 음, 다시 또 나를 웃게 하고 울게 하고 또 웃게 하며 할 말이 없어도 말하게 한다. 그래서 me font rire, 주어는 ses rêves죠. 네, 이제 그녀의 꿈은 me font rire, 나를 웃다, 웃게 하고 pleurer, 울다, 울게 하고 et rire, 이것도 웃게 한다. 그리고 parler, 말하게 한다. Sans avoir rien à dire. Rien은 이제 아무것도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à dire, 말할 게 하나도 없는데도 말하게 한다. 할 말이 없어도 말하게 한다. 이런. 에, 여기서 나를 웃게 하고 울게 하고 또 웃게. 이렇게 행복했던 지난날에 대한 회상은 나를 웃게 하고, 그녀가 내 곁에 없는 현재 상황은 또 나를 슬프게 울게 한다. 에, 그러니까 이 시를 그 초현실주의 이전의 시, 그 전통적인 시의 맥락으로 어, 이해를 하려고 하면 이해가 안 되죠.
예, 그 초현실주의라는 것은 이제 음, 무의식과 아, 이런 것이 기본적인 토대가 되어 있는, 그래서 비합리적이고 비이성적이고 어, 절대적인 자유를 추구하는 이제 그런, 예, 그런 운동이기 때문에 또 하나의 어떤 새로운 그 세계를 제시하는 거죠. 자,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번에는 원문 먼저 읽고 한 단씩 읽겠습니다. Elle est debout sur mes paupières et ses cheveux sont dans les miens. Elle a la forme de mes mains, elle a la couleur de mes yeux, elle s'engloutit dans mon ombre comme une pierre sur le ciel. 그녀는 내 눈꺼풀 위에 서 있고 그녀의 머리카락은 내 머리카락 속에 있으며 그녀의 손 모양은 내 손과 같고 그녀의 눈은 내 눈과 같은 색깔이다. 그녀는 나의 그림자 속으로 사라져버린다. 돌멩이 하나가 하늘 속으로 사라져버렸다. 그다음에 이연. Elle a toujours les yeux ouverts et ne me laisse pas dormir. Ses rêves en pleine lumière font s'évaporer le soleil, nous font rire, pleurer et rire, parler sans avoir rien à dire. 그녀는 언제나 눈을 뜨고 있어 나를 잠 못 이루게 한다. 그녀의 꿈은 환한 빛 속에서도 태양마저 증발시키고 나를 웃게 하고 울게 하고 또 웃게 하며 할 말이 없어도 말하게 한다. 자, 에, 이상으로 음, 폴 엘뤼아르의 사랑하는 여인이라는 초현실주의 시 한 편을 이렇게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